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4년 갑진년 3월달 우리 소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 초년고생이 좀 많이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소띠분들이 일복도 많고 사람의 덕보다는 사람한테 많이 베풀어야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초년고생이 많이 따라요. 하지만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또 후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2024년도 갑진년에는 그래도 운세가 힘들기보다는 하나하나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에다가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또 빛이 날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따라오고 금전의 운이라든가 내가 노력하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이런 복이 따라오기 때문에 열심히만 노력해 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옵니다. 그리고 또 3월 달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바빠요. 몸도 바쁘고 마음도 바쁘고 또 몸과 마음이 바쁘면 금전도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이니까 열심히 해주세요. 우리 소띠 여러분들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또 말띠, 또 양띠, 한테는 부딪히는 띠예요. 하지만 뱀띠, 또 원숭이띠하고는 합이 들고 우리 쥐띠하고도 합이 들어서 나한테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띠들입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3월 달에 몸과 마음이 바쁘게 움직이면서 굉장히 활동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달이지만 너무 내가 욕심을 내서 움직이거나 큰 거를 바라고 움직였다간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우직한 것 같으면서도 머리가 참 좋아요. 그래서 머리 계산이 굉장히 빠르고 생각이 빠릅니다. 그래서 내 계산을 머리 계산 빨리 놓고 움직이거나 사람들 만나면서 일적으로도 이렇게 움직이실 때 내가 이득을 생각하고 내 머릿속 계산을 먼저 해서 움직였다가 내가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순리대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28살 정축생분들, 28살 정축생분들이 3월달 기운에는 뭐 새로운 취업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조금은 하려고는 노력을 많이 하고 해야 되게끔 아는데 변화, 변동, 움직임수는 좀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 직장 생활 하시면서 여기보다는 다른 데가 괜찮겠지 하고 움직이고 내가 여기 쉬고 다른 걸 준비해서 해야지 하다가 괜히 공백기간 생기니까 내가 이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직장을 얻을 때는 확실하지 않으면 사직서를 좀 안 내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아차하다가는 괜히 쉰다 소리가 나오고 괜히 쉽게 그만두고 쉽게 취업되겠지 했다가 이거 낭패를 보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새롭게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준비 좀 많이 하셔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내가 운에서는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찾아와서 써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좋은 운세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28살 소띠 여러분들이 취업하시는 것도 조금은 힘이 드시겠고 또 내가 노력하는 거 이상으로 열심히 하셔야지 얻을 수 있는 요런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 움직임수 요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내가 뭐 시험을 본다든지 뭐 자격증이라든지 요런 거 움직이실 때는 취업은 조금 힘들게 들어와도 자격증 문서는 나한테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28살 정축생분들이 3월 달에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려고 쉽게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생각해서 움직이시라고, 꼭 어쩔 수 없이 움직이시고 어쩔 수 없이 변화를 주셔야 되겠는 분들은 잘 생각해보고 계산 잘해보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인연의 운도 찾아오고 예쁜 만남 가질 수 있는 이런 인연의 운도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40살 을축생분들. 40살 을축생분들이 그동안은 뭐 열심히 했어도 득이 없는 분이 있고, 내가 직장생활이든지 영업이든지 사업이든지 전문 분야에서 있으면서 내가 열심히 일했어도 다른 사람 빚을 내주고, 내가 했어도 다른 사람이 칭찬받고, 나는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 존재감이 좀 작아 보이셨던 분들이 있어요. 올해는 그래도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조금 빛이 날 수 있는 수에 들어있고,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조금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달이에요. 3월 달에 우리 40살 소띠 여러분들이 동분서주하고 바쁘게 움직이시고, 발바닥에, 흔히들 그러죠. 발바닥에 땀날 정도로 움직인다고. 그 정도로 몸과 마음이 바쁘게 움직이시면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이런 운입니다. 그전에는 열심히 움직이셨어도 나한테 득보다는 실이 올 수 있고, 내가 열심히 했어도 좋은 소리 듣기보다는 푸념을 들을 때가 많았는데, 요 3월달 기운에는 우리 40살 소띠 여러분들이 많이 움직여주면 움직여줄수록, 걸음을 걸으면 걸을수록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사람 속의 편안함과 직장에서 내가 도드라지게 나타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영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운에서 조금 이 빗장이 열리면서 해결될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도 내가 반짝하는 아이템으로 인해서 내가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3월 달에 우리 40살 소띠 여러분들은 바쁘게 움직여주시면 움직이시는 것만큼 큰 성과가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입니다. 그리고 우리 40살 소띠 여러분들이 뭐라 그럴까, 결혼하신 분들 자손을 얻을 수 있는 운도 굉장히 강하고, 또 결혼하신 분들이 변화 변동, 뭐 새롭게 가정을 새로 시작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사를 움직인다든지 문서의 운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52살 계축생분들. 52살 계축생분들이 그동안은 노력을 했어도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하는 것만큼 계단적으로 내가 차곡차곡 걸어 올라갔어도 제대로 어느 높이에 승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작은 것보다는 큰 것을 쫓아다니면서 작은 것 잃어버리고 큰 것 쫓아가다가 이것도 저것도 안 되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52살 소띠 여러분들이 올해 운에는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조상에서 받들어주고 내 운에서도 받쳐주는 해기 때문에 내가 한 계단 두 계단 차곡차곡 밟아 올라가면은 내가 그만큼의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달이고 또 내가 이루고 갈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우리 52살 소띠 여러분들이 올해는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사람 속에서 인정받을 수 있고 또 사람 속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아니면 또 내가 내 업을 하시는 분들 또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 명예운도 찾아오고 금전의 운도 같이 들어와 있어요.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괜히 이럴까 저럴까 생각하시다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그냥 마음 갈등 때리지 마시고 그냥 한 곳에 머물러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52살 계축생분들이 요 3월 달에는 약간 들썩이는 기운이 있어요. 변화를 줄까, 변동을 줄까, 움직임을 줄까, 새롭게 시작을 해볼까, 이렇게 들쑥날쑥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움직이거나 새로 시작을 하거나 뭐 확장공사를 하거나 또 새롭게 사람도 말 듣고 투자를 한다거나 하는 거 될 수 있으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52살 소띠 여러분들이 운은 높이 들어와 있어도 내가 욕심을 부리거나 내가 과하게 투자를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 있지, 횡재수가 들어온다든지 뭐 특별하게 나한테 뭐 큰 운이 들어와서 작용을 할 수 있는 이런 운보다는 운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는 것 그 이상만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조상에서도 발복을 하면 괜히 힘들어지고 괜히 일을 안 하니만 못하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열심히 했어도 빛이 안 날 수 있는 이런 운이지만 요 3월달 기운에는 내가 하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받쳐주는 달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우리 52살 계축생분들이 길조심 차조심 나오기 때문에 음주운전 피해 주시고 또 몸수도 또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64살 신축생분들, 64살 신축생분들이 초년고생하신 분들이 많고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많아요. 우리 신축생분들이 초년엔 힘들었어도 말년으로 가면 갈수록 후덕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올해 우리 신축생분들이 썩 내가 뭐 큰 돈을 벌고 움직이고 큰 횡재수에 따라오는 운은 아니더라도 내가 움직이는 것 이상으로 소득이 있는 수예요. 동서남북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동서남북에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활동하시면서 금전수 벌고 가라는 운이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힘들기보다는 일이 해결되면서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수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혼자 계신 분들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도 따라오고 또 사회생활하면서 귀인의 운도 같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어요. 우리 64살 신축생분들이 운에서는 받쳐주고 금전의 운도 받쳐주는 수고 또 주위에서 시끄러웠던 것도 좀 가라앉고 모든 게 받쳐주고 조금 충족을 느끼면서 움직이실 수 있는 요런 해지만 3월달 기운에 내가 몸수 좀 조심하셔라 그럽니다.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고 내가 몸수에 조금 힘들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건강 조심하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64살 신축생분들이 사회에서 귀인이 따라오는 형국이고 또 인연이 따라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득이 있고 사람으로서 내가 덕을 볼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3월달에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 76살 기축생분들, 76살 기축생분들이 자손으로 약간 근심 걱정이 찾아오겠어요. 요 3월달에 뭐랄까 자손으로 약간 직장 문제라든지 금전 문제라든지 부부간의 문제라든지 조금 시끄러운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조금 답답하게 자식 운으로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고 내 몸수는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요런 달이기 때문에 어디 뭐 집안의 잔치라든지 뭐 어디 인사 치레 하시는 데는 될 수 있으면 방문 안 하시고 그냥 인사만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움직이시는 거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디 먼 여행이라든지 뭐 조문이라든지 아니면 집안의 잔치라든지 요런 데도 그냥 내가 참석하시는 것보다는 인사치레만 하고 가셔야지 그냥 편안하게 3월 달에는 그냥 어디 움직이거나 크게 활동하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편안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76살 기축생분들이 왜냐하면 3월 달에는 장근심이 찾아올 수 있는 요런 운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찮은 것도 근심이 쌓여라 그러고 작은 것도 생각하게 되고 작은 것도 신경 쓰이게 되는 요런 수이기 때문에 매사를 내가 더 새롭게 안 만들고 새로운 틀을 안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2024년도 갑진년에 운이 왈칵 높게 들어오기보다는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 틀리겠지만 운이 받쳐주시는 양반이고 또 새롭게 움직이고 욕심을 부리고 움직였다가는 손해가 날 수 있는 요런 해고 요런 달이기 때문에 3월 달에 욕심을 부리거나 새롭게 변화를 주시거나 투자 투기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시고 그 전에 활동하던 대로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큰 무리 없이 움직이시지만 매사에 하나하나 괜히 탈이 잡힐 수 있는 요런 달이기 때문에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